회장직 물러나고 이젠 아무것도 아닌데 힘들지 않아요?
건양그룹의 정신적 지주입니다. 변함없이. 모실 수 있게 돼서 영광입니다.
고마워요. 기꺼이 내 편이 돼줘서.
저야말로 감사합니다. 절 선택해 주셔서. 다시는 진태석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해주셔서.
미양이는 잘 지내요?
씩씩하고 야무진 분입니다.
황 실장님이 기범 씨 대신 미양이 곁에서.
그럴 자격 없습니다. 전 그냥 속죄하는 마음으로 지켜볼 뿐입니다.
뭐 하려고 이 누추한 가게를 다 찾아오노?
고기 맛이 깊네.
적당히 먹었으면 용건이나 말해라.
<clears throat> 우리 정원이 여전히 기범 씨하고 미양이 네 딸이야.
당연한 얘기를 와 당연하지 않은 것처럼 하노.
들었어? 정원이가 진태석이 친딸이라는 거.
씨알도 안 맥힌 소리 하지도 마라. 피 나눠준 게 뭐? 그건 하늘이 정해준 기고.
왜 그런 악연을 정해주셨을까?
진짜 인연은 요 땅에서 지지고 볶으면서 이어지는 기다. 우리 정호이는 삼십 년 넘게 우리 기범 오빠의 딸이었고 앞으로도 그럴 기다.
기범 씨한테 내가 어떻게 속죄를 해야 될까? 나한테 그럴 자격이 있긴 한 걸까?
영순한테 니 참말이네. 우리 정호이 대신 독을 먹었다 카더니 쇼 아니었네.
다시 태어나고 싶어. 진태석도 내 손으로 단죄할 거야.
그러면 내도 도울 기다. 진태석이 잡는 일이라면 내 목숨도 걸 기다.
우리 자식들은 우리 엄마들이 지키자. 미양아, 나 좀 도와줘.
내 뭘 하면 되겠노?